복권 확인해보자.
네, 봐볼게. 넘버 좀 주세요.
오일 오에이트쓰리
네. 한국말.
아, 공팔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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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다려봐.
빰빰빰빰빰.
어? 당첨된 거야? 와, 나 이거 당첨 처음이야.
빰빰빰빰빰빰.
복권 사서 당첨된 적.
빰빰빰빰빰. 고등이에요, 고등. Division nine.
하하하. 야!
안녕하세요.
됐어!
아, 아, 뭐야? 안 돼요.
됐어!
좋네.
<laughs> 내가 복권 왜 샀는 줄 알아?
이거 뭐니? 네, 몰라요.
내가 무슨 꿈 꿨다고 했잖아. 그래서 복권 사러 오기로 했잖아.
네. 네.
이제 당첨됐으니까 얘기해줄게.
네. 봄?
졸려?
아니, 이건 봄?
아이엠비야.
뿅? 봄? 봄? 네.
우리가 밥을 먹고 멜번 센트럴을 나와서 길을 이렇게 내려가고 있었단 말이야.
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막 신나서 내려가고 있는데 맞은편에서 흑인 한 명이 오고 있는 거야.
네. 네. 네.
근데 손에 칼을 쥐고 있었어.
음?
그래서 우리한테 막 이렇게 위협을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위협에 등 떠밀려서 음, 막다른 곳에 떠밀려 들어간 거야.
음? 네.
그래서 이렇게 위협을 하는데도 우리가 피할 수가 없었어.
네.
네가 나를 보호해주려고 난 네 뒤에 서 있었어.
안 돼!
근데 걔가 너의 여기다 이렇게 여기 팔, 팔과 이쪽 사이를 이렇게 찔렀어.
네. 네. 이거 뭐야? 아!
내 손도 찔렀어. 그러니까 너를 통과해서 나를 찌른 거야.
이런 게 죽었어, 아니야, 이 정도.
그 사람이 찌르고 도망가는 거야.
죽어서 오는 거 아니야? 나 죽어서 오는 거 아니야?
그래서 죽진 않았어.
그래요.
그래서 그 사람이 도망가고 있었어. 그래서 내가 어, 저 사람 잡아! 이렇게 했단 말이야.
아, 그래요?
그랬더니 장정의 남자 셋이서 그 남자를
네. 아, 왜 나 이길 수 못해? 나도 이길 수 있대. 진짜. 아우, 어이가 없다.
목을 잡고
아, 나도 돼!
아 시끄러워.
아, 나도 돼.
눕혀가지고 잡아놓고 있었다? 근데 그 애가 어떻게 했는지 도망간 거야.
네.
그리고 다시 우리한테 쫓아오는 거야.
네? And then?
거기서 깼어.
아, 그래요?
어. 근데 난 출근해야 되잖아. 그래서 빨리 하고 나가다가, 응.
아, 직원 전 탁탁 <laughs> 지어놨어요? 아, 그래요?
버스에서 찝찝해서 꿈 해몽을 찾아봤지.
아, 그래요?
근데 칼에 맞는 꿈이 재물이 상승하는 꿈이래.
그래요.
어. 그래서
그, 그랬어?
복권 생, 어? 이거는 복권 각인데?
근데, 근데 안 맞네?
해서 했지.
근데 지금 재물 상승 아니야. 지금 재물 순회했어.
어, 나 근데 나 처음 당첨돼봤어.
이십, 아니, 재물 순회했어. <laughs> 이십일 부위가 샀어. 십일 부위가 이겼어. 이건 뭐니? 십 부위 순회 아닙니까?
어, 그게 왜 그런지 알아?
왜, 왜, 왜? 왜요?
칼에 찔렸는데 피가 나잖아?
네.
그러면 더 큰 재물운인데
아, 미안해요. 나 피 없어요. 아?
피 안 났어, 거기서.
그니까 나 피 없어요. 안 나와요.
그래서 소박하게 <laughs> 상승했어.
<laughs> 못 상송. 이거 순회예요.
그래도 호주에서 처음 당첨됐어.
아, 이런 거.
왜? 그래도 기분 좋잖아.
<laughs> 뭐야.
당첨됐어.
아, 그, 그렇게 맞게 맞지. 근데 뭐니, 이거.
정. 복권은 됐다.
그렇겠지 뭐.
열심히 일해라.
와, 이번도 두 명 만 팔천 불.
그 사람들은 공덕을 많이 쌓은 사람들이야.
나도 엄청 욕- 욕심에서 좋은 일 할 사람이야.
했어요?
음, 했어요.
뭐 했어요?
라이 자리 양보랑 폰이랑 이렇게. 음.
나한테는 뭐 잘했어요?
너한테 많이 잘했지. 오늘도 네 과외 했어.
아, 맞아.
아,
석류 한탕 한탕 한시 한시 <laughs> 사서 줬어.
아 진짜. 아, yesterday 했어. 아닙니까?
맞아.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진짜.
아, 근데 요즘 석류가 너무 맛있어. 그때 한창 중독됐다가 갑자기 <laughs>
중독하지 마세요, 이거. 아, 중독하지 마세요. 딴 거 먹어라. 사과 그런 거 얼마나 좋아. 사과 먹어.
아, 사과는 밤에 먹으면 안 좋아.
아, 그러면 배 먹어, 배.
배는 맛이 없어.
그냥 뭐 초콜릿 그런 거 먹어. 주스 먹어, 주스 먹어.
요즘은 석류야.
아, 중독하지 마세요.
내일 또,
소, 소유 주스 사줄게.
내일 또 해주세요.
소유 주스 있을까?
냉장고에 하나 있어요. <laughs> 일어나, 이 자식아.
아, 뭐냐?
일어나.
뭐냐?